안녕하세요. 송쌤의 영재놀이터의 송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창의적인 아이에게서 볼 수 있는 8가지 특성 중 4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높은 호기심, 잦은 질문, 민감성, 자유로운 어휘구사 이렇게 4가지였는데요. 오늘은 남아있는 4가지 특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랑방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창의적인 아이에게서 보이는 8가지 특성, 다섯 번째는 침착하지 못하고 다소 산만하다입니다. 우리 아이가 집중력이 부족하고 산만한 모습을 보이면 이를 어떻게 고쳐주어야 할까 고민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산만함이 오히려 창의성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참 아이러니합니다. 창의성의 구성 요소 중 하나인 유창성은 얼마나 많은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가 하는 양적인 요소입니다. 그럼 이렇게 많은 아이디어는 어디서 비롯하는가? 가장 중요한 것이 호기심입니다. 그런데 양적인 요소만이 창의성의 전부는 아닙니다. 많으면서도 다양한 범주의 아이디어가 핵심이거든요. 그렇다면 다양한 범주의 아이디어는 어디에서 비롯할까요? 고기잡이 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고깃배가 많은 고기를 잡기 위해서는 특정 한 지역에 깊게 그물을 내리는 방법도 있지만 최대한 넓은 지역에 그물을 던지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히려 넓게 던지는 것이 더 많은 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우물을 파는 집중력보다는 다소 산만해 보이더라도 넓은 분야의 레이더를 돌릴 수 있는 아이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더 많이 낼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아이에게서 보이는 8가지 특성, 여섯 번째는 유머 감각이 뛰어나다입니다. 상대방을 웃긴다는 것은 사실 상당한 고도의 사고가 작용합니다. 순간의 키워드를 빨리 캐치할 수 있는 눈치, 유머를 던져야 할 적절한 타이밍, 상황이나 상대에 대한 명확한 이해, 다양한 언어 구사 능력 등이 동시에 작용하여야 하지요. 그러므로 상대방을 웃기기 위한 액션을 취했다는 것은 이성을 관장하는 좌뇌와 감성을 관장하는 우뇌의 상호작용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뜻합니다. 창의성은 이렇게 양쪽 뇌가 모두 활성화되는 과정에서 향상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우리의 뇌가 사람을 웃기려고 할 때 뇌의 활성화와 이를 듣고 웃을 때 뇌의 활성화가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남을 웃기는 것도 내가 웃는 것도 양쪽 뇌를 활성화시켜 창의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이지요.
TTCT를 만든 토렌스 교수는 실제로 아이와 어린에게 빈 깡통을 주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답해보라 했습니다. 그러자 어른보다 아이가 훨씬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많이 냈는데요. 어떤 학자들은 그 이유를 웃음에서 찾기도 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어린아이는 하루에 약 300번 웃지만 어른이 되는 순간 그 횟수는 15번으로 확 줄어든다고 하네요. 창의적인 아이에게서 보이는 8가지 특성, 일곱 번째는 물건을 다른 용도로 잘 사용한다입니다. 보통 물건은 그것이 쓰이는 주된 목적이 있습니다. 발을 보호하기 위한 양말, 옷을 걸기 위한 옷걸이, 글씨를 종이에 쓰기 위한 연필처럼 말이죠. 그런데 주변을 잘 살펴보면 이러한 물건을 주 용도 이외로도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구멍난 양말을 인형으로 재탄생시키거나 옷걸이를 구부려 휴대폰 거치대로 쓰거나 연필을 뾰족한 끝으로 구멍을 뚫거나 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사람들의 특징은 뛰어난 관찰력과 분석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서로 다른 물체의 공통 속성을 잘 찾습니다. 부드러운 천이라는 양말과 인형의 공통 속성, 뾰족하다는 연필과 송곳의 공통 속성이 이에 해당되지요. 다른 한편으로는 물체의 속성이 갖는 장점을 잘 찾는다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단단하면서도 쉽게 구부릴 수 있다는 옷걸이의 속성을 이용하여 다른 물체를 고정시키는 물체로 변형할 수 있는 것이죠. 최근까지도 꾸준히 각광받고 있는 리폼, 업사이클링의 작품들을 보면 작가들의 창의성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창의적인 아이에게서 보이는 8가지 특성, 그 마지막 특성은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다입니다. 도전정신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실패나 비난이 두려워 자신의 생각을 실행으로 옮기지 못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일까요? 창의적인 사람들은 매사에 당당하고 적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당당함은 자신의 뛰어난 능력에 대한 자신감에서 나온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당당하고 적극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을 전하는 것을 크게 망설이거나 주저하지 않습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을 이야기하기 전에 타인의 평가를 미리 고민하지도 않지요. 이것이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창의적인 아이들에게서 나타나는 8가지 특성 중 남은 4가지의 특성을 살펴보았습니다.
8가지의 특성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호기심이 높다. 둘째, 질문이 많다. 셋째, 사소한 것에도 논리와 규칙을 따진다. 넷째, 자유로운 어휘를 구사한다. 다섯째, 침착하지 못하고 다소 산만하다. 여섯째, 유머 감각이 뛰어나다. 일곱째, 물건을 다른 용도로 잘 사용한다. 여덟째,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러분의 자녀는 이러한 8가지의 특성 중 몇 가지나 해당되나요? 오늘을 계기로 자녀의 성격이나 행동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의 사랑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학부모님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